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는 미니어처 작품 소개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이건 신청이 들어와서 하는 거고요. 미, 유빈스 미니어처님이 신청해주셨습니다. 근데 책상 소개가 먼저 들어왔는데 이거부터 한 이유는 책상 소개가 할 때 좀 준비해야 될 게 조금 많은 거, 제 생각엔 많은 것 같아서 네, 조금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죄송하게. 아무튼 그 최대한 노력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아무튼 오늘 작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작품이 진짜 조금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할까 말까 아니면 조금 있다가, 아니 조금 있다가가 아니고 좀 나중에 할까 생각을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한번 있는 대로 해볼게요. 제가 며칠 전인가 다 버렸어요. 작품을 정리하는 탓에, 정리하는 탓에 다 버려가지고 진짜 조금밖에 없어요. 보시면 요 정도밖에 없거든요. 진짜 조금이죠. 아무튼 조금인데도 한번 그냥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롤리팝인데, 미니어처 롤리팝인데, 그리고 지금 작품 소개하는 것 중에 신청이 들어오면 만들도록 할게요. 이거 밑에다가 댓글 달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롤리팝이 많은데 <laughs> 제가 좀 많이 만들었어요. 근데 다 망작들이라 이게 제일 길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롤리팝 네 개가 있습니다. 저는 이게 제일 잘 나왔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색이 좀 조화가 잘 돼가지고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은 진짜 망작이긴 한데 그나마 그 중에서 걔가 가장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라면인데 이거는 너무 면발이 두꺼운 것 같아요. 아, 색이 근데 진짜 이상하게 나오는데 양해 부탁드릴게요. 근데 느낌은 진짜 좋아요. <laughs> 라면도 이거는 친구가 준 디아이와이인데 아무튼 <laughs> 제가 진짜 못 만들었는데 이거는 진짜 라면 처음에 만들었을 때 이렇게 만든 거고요. 그릇도, 그릇 진짜 이거 복제한 건데 옛날에 복제한 건데 이거 진짜 레진 많이 들었는데 작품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가지고 <laughs> 좀 안타깝고, 이것도 면이 너무 탱글탱글한데 이것도 복제한 거거든요. 제가 몰드, 몰드 이용해서 실리콘 몰드. 근데 이거, 이건 잘 나왔는데 이것도 이상해서 <laughs> 아무튼 이렇게 있고요. 이건 두 개는 디아이와이로 받은 건데 깨진 걸 줘가지고 어쩔 수 없이 했고요. 이것도 이거는 꿈씨님이 주셨고요. 이거는 실친에게 받은 겁니다.
이렇게 라면 두 개가 또 있고, 그리고 이거는 달, 아니, 달려라 치킨 아니고 아이러브미니님 출처예요. 아이러브미니님 출처인 햄버거고요. 진짜 이건 망작이에요. 버릴까 친구 주다 하다가 그냥 갖고 있어가지고. 그리고 떡볶이인데 이건 핫세님 출처로 만든 떡볶이고요. 너무 진한 것 같아요. 이거는 꿈씨님에게 받은 디아이와이로 만든 떡볶이고요. 그리고 어딨지? 하나 더 있는데. 이거는 첫 번째로 만든 떡, 떡볶이, 이건 두 번째로 만든 떡볶이. 처음에 만든 거라 진짜 히트가죠. 그리고 이거는 망고 빙수인데요. 이것도 디아이와이로 받았어요. 실친에게. 근데 이게 너무 커서 조금 저는 아쉽다고 생각하거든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망고, 망고 빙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과마탕이 두 개가 있는데, 사과마탕. 이거는 너무 꿀이 많고 이건 이게 그나마 나은 것 같아요. 이것보다는. 이것도 복제 그릇입니다. 이건 어제 만들었고요. 이거는 옛날에, 진짜 옛날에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사과마탕 두 개가 있습니다. 이게 더 사과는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사과 토핑은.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이거는 영상에 올렸던 카레라이스인데요. 이건 영상 만드는 방법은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좀 흘러내리는 접시라 다 토핑이 완전 잘 보이죠. 이게 원래 딱 이렇게 뭐랄까 레진 좀 감싸줘야 되는데 너무 잘 보이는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제가 영상 올린 것은 말씀드릴게요. 왜냐면 따로 신청을 제 영상 안 보시고 신청을 하실 수도 있으니까. 아무튼 아 그리고 이런 롤리팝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제가 알아서 색을 선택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건 진짜 옛날 그냥 미니어처 처음에 해, 미니어처 했을 때 처음으로 만든 작품이에요. 이게 작품 중에는. 그래서 진짜 이상하죠. 그래서 조금 버리려 했는데 추억이 있어서. <laughs> 그리고 이거는 미국식 핫도그인가? 이거 영상 올리려고 준비도 해놨는데 여기 소시지까지 만들었는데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신청이 들어오면 빨리 하도록 할게, 할 거고요. 아무튼 이런 핫도그가 있고요.
그리고 치킨인데 이건 양념치킨이에요. 이거 두 개 만들었는데 이건 처음에 만든 거고 이건 두 번째로 만든 거라 두 번째가 저는 객관적으로 좀 더 잘 나왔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치킨 결이 잘 표현된 것 같아요. 이렇게 양념치킨 두 개가 있고요. 저는 한번 만들 때 그 만드는 방법이 재밌으면 조금 많이 만들어 놓는 그런 스타일이라 이것도 두 개가 있고요. 이거는 부대찌개인데 부대찌개고요. 근데 이게 디와이케이님 출처로 만들었는데 라면사리 토핑이 조금 이래서 조금 저는 아쉽고 이것도 햄 토핑이 너무 여기에만 치우쳐져 있어서 좀 아쉬운 작품입니다. 근데 그래도 고기 토핑도 넣고 했거든요. 조금 디테일하게 한 작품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펭귄미니님에게 받은 디아이와이로 제작한 떡국인데 제가 너무 뿌옇게 만들었어요. 너무 뿌옇게 만들어가지고 조금 아쉽고요. 이거는 애호박전인데 아주매님 출처로 제가 만들었을 거예요. 근데 진짜 이상하죠? 이것도 처음에 만든 거예요. 초창기 때. <laughs> 그리고 이것도 아주매님 출처로 고기볶음일 거예요. 야채 고기볶음, 채소 고기, 고기 야채 볶음일 거예요, 아마. <laughs> 이렇게 만들었고 그래도 고기 토핑은 잘 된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제가 여기서 영상 올린 게 이것밖에 없나? <laughs> 대박. 진짜 조금 올렸다. 이것밖에 없나? 이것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여기 있다. 이 도넛인데요. 이건 영상 올렸고요. <laughs> 하나 원래 더 있었는데 그거는 친구랑 교환할 때 드려가지고 없고요. 이렇게 도넛 세 개가 있습니다. 이건 초코, 이거는 블루베리, 이거는 치즈, 치즈인가? 치즈가 있나 근데 도넛에? <laughs> 아니 아무튼 이렇게 있고요. 진짜 제가 작품 많이 안 올린 것 같은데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건 허니브레드인데 너무 휘핑크림이 크죠? 이건 짠 게 아니고 그 몰드로 찍은 걸 바로 올린 거라 크기가 맞는 게 이것밖에 없어서 조금 크게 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닐 수도 있지만, 아니겠지만. <laughs> 아무튼 그리고 이거는 디와이케이님 영상 보고 참고한 콘스프인데요. 이것도 언제 그냥, 어, 그냥 뭐랄까 이거 엄청 단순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쉬, 쉬어가는 시, 시간으로 <laughs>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아무튼 이렇게 콘스프가 있고요. 이건 둘 다 디아이와이로 받은 과일 빙수인데 이거는 아, 이름 바꿔서 헷갈리는데 미니뽀로로님이 주신 거예요. 뭐가 붙었다. 미니뽀로로님이 주신 걸로 만든 거예요. 조금 옛날에 받은 거일 거예요. 이것도 실친에게 받은 건데 이게 가라앉아 버렸어요. 휘핑크림이 있었는데 오래된 나머지 그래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치킨, 아니 <laughs> 치킨이래. 이게 치킨이 있어가지고 치킨이라 말해버렸는데 죄송하고요. 피자고요. 이거는 영상 올리지 않았는데 올리다가 계속 끊겨가지고 그냥 안 올렸어요. 그리고 피자, 피자 이거 하나밖에 안 마-, 아, 다 버렸지? 아이고. 아, 그리고 아무튼 이렇게 피자가 있는데 피자 도우가 너무 새카만 것 같아요. 여기 안에는 좀 그래도 잘 나왔는데, 그리고 제가 피자는 따로 놓거든요. 먼저 이건, 이 피자는 <laughs> 피자가 좀 많은데 이 피자는 처음에 만든 거라 이상해요. 정말로. 진짜 이상하죠? 치즈도 너무 하얗고. 근데 이 한 조각은 어디 있는지 잘 모르... 아, 여기 있다. 아이고. 어머. 여기 있습니다. <laughs> 이 한 조각 이렇게 이렇게 한 조각 있고요. 그리고 요, 요 아이는 치즈, 이것도 너무 치즈가 희뜩하고 여기 밑에가 너무 레진이 너무 밝아가지고 너무 좀 투명하게 돼가지고 안 예쁜 피자고요. 이거는 팝타르트입니다. 팝타르트 위에 원래 파슬리 진짜 많이 뿌려져 있었는데 다 어디로 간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리고 얘네도 피자인데 이거는 제일 처음에 만든 피자. 아니 아니 이게 두 번째로 만든 피자. 불고기 피자고요. 진짜 이상하죠? 이거는 치즈 엄청 많이 들어간 건데 치즈 같지가 않죠. 아무튼 이렇게 피자가 있고요. 이거는 귤인데 진짜 망작인데 아이고, 뭐가 묻어가지고. 진짜 망작인데 <laughs> 이게 왜 만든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정성이 좀 들어가 있어서 어머, 끊어질 것 같아. 아무튼 이런 귤이 있습니다. 진짜 너무 껍질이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어디로 간지 모르겠는데 이거 나뭇잎 토핑 하나가 여기 두 개가 꽂혀 있었는데 없어졌는데 뭐 이렇게 망고 빙수가 있는데 이거랑 조금 다르죠? 망고 똑같은 망고 빙수인데 좀 다른 것 같아요. 이게 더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케이크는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이런 레몬 무스 케이크. 이건 여긴 진짜 왕작이에요. 이것도 초창기 때 만든 거라 진짜 이상해요. 그리고 이거는 뭐 과-, 생과일 타르트? 이거는 뒤에 이거 붙인, 그릇 붙인 이유가 이렇게 띄어져요. 근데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파인 데가 너무 많아서 붙여놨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과일, 생과일 타르트가 있고요. 이거는 카레인지 된장국인, 된장찌개인지 모른 정체불명? <laughs> 이거 진짜 제가 원래 된장찌개라고 생각하고 만들었는데 카레가 돼버린 것 같아요. 너무 색깔이 불투명해가지고. 그리고 이것도 타르트인데 이거는 블루베리 과일 타르트인가? 그거예요. 이것도 처음에 만든 거라 진짜 이상하고요. 어디다 놓지? 아무튼 그리고 이게 마지막인데 짜장인데 제가 짜장밥도 하나 이 반달 모양으로 만들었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서 짜장 하나만 남았어요. 이거 딸랑 하나. 네, 그러면 이렇게 작품 소개가 끝이 났는데 한번 전체샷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진짜 맞춰보도록 할게요.